배꼽 좀 찌를게. 불타오르죠? 아, 피곤했나봐요. 꾀꾀기도. 그래, 먼저 자. 이렇게 걸어서 산책하는 것도 힐링이네요. 아, 이 물 맑은 거 봐. 와. 아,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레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괴산으로 왔어요. 너무나 아름다운 곳으로 왔는데 깜깜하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 아름다운 풍경은 내일 아침에 아주 자세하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오늘은 점심도 못 먹고 이렇게 깜깜한 밤이 됐네요. 서둘러서 식사 준비하겠습니다.
아우, 기가 막히다. 좀 전에 구운 김에 이 간장이 들기름하고 청양고추, 고춧가루 이렇게만 들어갔어요. 아, 너무 맛있네. 반찬이 필요 없어. <laughs> 아, 이 꼬막도 마지막에 고춧가루를 좀 첨가했더니 그럴싸하죠. 완전 맛있어. 아, 이 청양고추는 바지락국은 뭐 말이 필요 없지. 아, 부추를 안 넣네. 아, 이 부추를 안 넣으면 큰일 나죠. 꼭 들어가야 돼요. 술 먹는 사람들 간에 가장 좋은 게 이 바지락하고 부추예요. 이 두 가지 조합이면 아주 훌륭하죠. 보약이야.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이 바지락국하고 부추 같이 넣어서 드시면 다음날 아침이 틀려요. 내가 술을 좀 자주 먹는다, 그런 사람들은 이런 조합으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드시길 권합니다. 강추. 꼬막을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양념장 한 꼬막 쫙 해서 간장에, 와, 들기름 넣었더니 향도 그냥 기가 막혀요. 와, 부추 듬뿍, 부추 듬뿍. 어우, 어우, 청양고추 넣었더니 칼칼해요. 어우, 어우, 2차전 바로 들어가려고 김을 한 장만 구웠더니 벌써 동났습니다. 2차전 들어가겠습니다.
오랜만에 무쇠팬 꺼내서 지금 예열하고 있어요. 이 무쇠팬은 예열을 해야. 자, 2차전은 집에서 먹던 삼겹살 가져왔어요. 캠핑 와서 오랜만에 먹는 것 같네. 사실 캠핑 와서 제일 맛있는 고기는 이 삼겹살하고 소갈비살인 것 같아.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삼겹살 먹을 때 이 생마늘 없으면 안 먹습니다. 지금 사방이 이렇게 깜깜해요. 제 텐트만 불빛이 들어오고, 내일 아침에 아주 이쁜 이곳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곳 충청북도 괴산은 자연 산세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캠핑 오시면 아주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아, 잘 익는다. 노릇노릇. 응? 넌 누구야? <laughs> 가는 것 같더니 텐트 안으로 들어왔네. 아, 어떡하지? 줘도 되나? 삼겹살 줘도 되나요? 아, 이번 주말이 구정이에요. 이틀 남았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역시 생마늘이 들어가야 돼. 응? 또 왔어? 어떡하죠? 모르겠네. 삼겹살을 줘도 되는지. 이곳 충청북도 괴산 국립호국원에 아버지가 계세요. 구정이 이제 다가와서 인사드리러 오늘 찾아왔습니다. 왕복으로 또 집에 올라가기가 너무 빡세니까 오늘 내려올 때도 4시간 걸렸거든요. 왕복으로 가기에는. 저는 강원도보다 이곳 괴산이 더 마음에 들어요. 이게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산세도 좋고 물도 좋고. 아, 세상에 저밖에 없네. 저는 왜 갈 때마다 혼자일까요? 와, 보이지도 않아. 깜깜해. 운전하고 호국원 들렸다가 또 노지 찾다가 이렇게 또 세팅하고 밥 먹고, 피곤한 하루입니다. 이것만 먹고 오늘 좀 일찍 자야겠어요. 이곳은 제가 원래 찾던 그 유명한 노지 건너편이에요. 정보는 내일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깜짝아. 분명 문 닫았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응? 응, 여기 있다. 편하게 먹어. 이리 와. <laughs> 더 주고 싶은데 이게 지방이 많이 있어갖고 삼겹살이. 그리고 오랜만에 새 식구가 왔어요. 새 식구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꾀꾀가 이리 와. 자, 새 식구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이름은 꾀꾀기라 그래요. 야, 꾀꾀가 인사드리는데 모자라도 좀 쓰고 그리고 인사를 드려야지. 그리고 이 꾀꾀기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배꼽이 있죠? 이 배꼽을 찌르면 불타오릅니다. 자, 꾀꾀가 배꼽 좀 찌를게. 불타오르죠? 또 다른 능력이 있어요. 이 배꼽을 또 찌르면 사그라들어요.
이 오리인데 오리가 꽥꽥 거리는 거 맞죠? 오리가 꽉꽉인가요? 아니면 꽥꽥인가요? 어떤 소리지? 그냥 이름은 꽥꽥이로 하는 걸로. 앞으로 이제 저하고 함께 캠핑 다닐 꽥꽥이입니다. 영화 인사해. 꽥꽥이라 그래. 여기. 꽥꽥이도 인사시켜드렸으니까 저는 이제 내일 아침에 아주 이쁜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셔도 됩니다. 꽥꽥이도 오늘 멀리 와갖고 피곤한가 봐요. 모자도 안 챙기고 그냥 벌써 누웠네요. 피곤했나 봐요, 꽥꽥이도. 그래, 먼저 자. 어우, 밤에 추워서 핫팩을 6개 깠더니 뜨겁습니다. 침낭이. 연휴라 그런지 아침 7시도 안 돼서 밖에 그냥 팩 박는 소리가, 어제 새벽까지는 분명 저밖에 없었는데. 몇 팀들 오셨구나. 세 팀 오셨네요. 안개가 오늘, 어제 새벽에는 영하 6도였는데 체감 온도는 더 되겠죠. 얼었어요, 얼음들이.
이곳은 괴산에 있는 청천수변공원이라 그래요. 꽝꽝 얼었어요, 다. 새벽에 다 얼었어. 원래 오려던 곳이 이 건너편이에요. 간이 화장실도 있고 이 바닥도 평탄화가 잘 돼 있죠. 여기서들 많이 캠핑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막아놨습니다. 지금 현재는 막아놔서 어제 가려다가 저 조그만 다리 건너가니까 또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이 강 건너편에 조그맣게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건너시면 그림 같은 아주 멋진 장소가 나옵니다. 이 다리를 건너시면 우측으로 쫙 공간이 펼쳐져 있어요. 저는 다리 건너서 좌측 바로 옆에 자갈밭에다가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산책하는 것도 힐링이네요. 어제 새벽에 얼마나 추웠는지 이 산들도 다 얼었어요. 하얗죠? 눈 내린 것 같이. 이 물 맑은 거 봐. 와. 충청북도 괴산이 산세도 좋고 물이 이렇게 좋아요. 강원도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다리를 건너와서 저 언덕 위에 보시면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임시 폐장, 지금 폐쇄시켜 놨어요. 얼까봐 동계에는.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폐쇄시켜 놓은 상태고 조만간 날 풀리면 다시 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런 화장실도 있는데 저런 건 쓰지 마세요. 그냥 차라리 참으세요. 제 텐트 반대편에 있는 바닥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흙바닥인데 나름 평탄화는 잘 돼 있고요. 강으로 이제 내려가다 보면 자갈들이, 강가 쪽은 이런 상태예요. 텐트 피칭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겠어요. 어우, 손 시려. 저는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텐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손 시려.
해장국을 좀 만들어 볼게요. 아, 잘 먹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 틈새 라면 스프를 조금 남기고 이 바지락하고 파하고 이렇게, 와, 대박이네. 호텔 요리 같아요. 와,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밥까지 넣어서 볶아버릴까? 와, 해장이 그냥 쭉쭉 됩니다. 와, 이 바지락 까먹는 재미도 있네.
어제 내려올 때는 4시간 걸렸는데 오늘 올라갈 때 좀 더 걸릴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서둘러서 또 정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꾀꾀기가 일어났나? 꾀꾀가 일어나.